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아비트럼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아비트럼이 이번에 대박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바로 프리랜서가 많아지고 일 인 기업이 많아지고 있는 지금 문화를 보다 생산적으로 만들어내기 위한 엔에프티가 참으로 필요한 시점인데요. 저작권 보장받기 어렵잖아요. 그러던 와중 아비트럼은 이번에 엔에프티 창작 플랫폼을 곧 출시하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다양한 문화산업을 엔에프티로 전환시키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비트럼은 더욱 크게 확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아비트럼은 주요한 시세 라인에 도달해 있습니다. 지금 시세 라인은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우선 일 차적인 목표가기도 한데요. 제가 딱 시세 세 라인 잡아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대응해 보자고요. 아비트럼이 이번에 발표한 엔에프티 창작 플랫폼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요 로드맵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팔십구 번째로 진행한 이 매집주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는 이번 에스이씨 규제를 피해가 기가 막힌 코인인데요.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을 안착해야 다시 한번 더 큰 반등 만들어갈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아비트럼은 지난 airdrop 이벤트 이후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다시 한번 더 큰 반등, 더 큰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그 기대감마저 떠오르고 있는데요. 특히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면 지금 골든 크로스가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죠. 꽈배기 패턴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수급이 탄력적으로 붙지 않을까 그 기대감마저 높아지고 있는데 지금 이평선들 너무 추상적이죠. 매번 가격이 바뀌기 때문에 주요 시세 라인 정확하게 살펴봐 줘야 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나요? 아무리 못해도 천이백육십 원 라인, 이 라인만큼은 회복해야 된다. 여기 회복해야 상승할 수 있다. 여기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해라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안착하자마자 지금의 구간까지 다이렉트로 상승한 지금 주요한 시세 라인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바로 천오백구십 원 라인, 이 자리만큼은 안착해야 된다. 여기 안착하지 못하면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한 라인은 정확하게 상단에는 천육백칠십 원 라인과 그리고 중간 라인으로 천오백구십 원 라인, 그리고 하단에 천오백이십오 원 라인, 이 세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못해도 천오백구십 원 라인만큼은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지속적으로 바로 위에 있는 저항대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진입, 추가 진입을 하시려면은 아무리 못해도 천육백이십 원 라인 이 자리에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만일 천오백구십 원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일단 천오백이십오 원 라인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항으로 인해서 이탈이 진행된다고 하면 비중을 축소하던가 뭔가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계속 매수만 하다 보면은 또 하락했을 때 아무 대응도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추매를 할 때는 안착하는 거 보면서 추매를 하는 거고, 그리고 이탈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비중을 줄일지, 그리고 어느 라인에서 다시 매집을 할지 그 계획을 계속해서 세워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혼자 하시기 너무 힘드시죠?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비트럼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